최근 불필요한 감정을 제거하는 감정 삭제 프로그램이라는 기술이 사회 전반에 걸쳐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불필요한 감정을 제거하고 감정 노동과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되며 많은 시민들이 긍정적으로 반응하고 있는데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? 현장에서는 실제로 어떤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지 현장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.
감정 삭제 프로그램을 사용한 후 어떤 변화를 경험하셨나요?
감정을 삭제한 후에는 더 이상 화가 나지 않고 감정 노동에 시달리지 않게 되었어요. 업무 효율도 많이 향상되었고요.
감정 삭제 프로그램을 사용한 후 가장 유익했던 점은 무엇이었나요?
여자친구와 헤어졌는데 아무렇지도 않았고 프로그램 이후 성적이 올랐어요.
남편이 주식으로 우리 돈을 다 날렸어요. 예전 같으면 울거나 소리쳤겠지만 지금은 그냥 저녁을 차렸어요. 아무것도 느끼지 않으니 평화롭네요.
감정 삭제 프로그램을 사용한 후 어떤 변화를 경험하셨습니까?
전쟁 트라우마요? 감정이 있어야만 존재합니다. 이제 저는 완전히 최적화된 존재입니다.
국민 여러분, 아직도 불필요한 감정에 시달리고 계십니까? 감정? 여러분은 지금 이렇게 낭비하고 있습니다.
그리고 네? 너 입냄새나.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나요?
아, 저는 망했다.
막내야, 6차 가자. 빨리 와라.
이제 그 감정들 머릿속에서 삭제. 국가공인 감정조절 약물 EMOTRAX.
사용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입에 넣고 삼키면 끝.
No anger, no sadness, no depression.
EMOTRAX, 감정 없는 하루, 더 나은 나.